안녕하세요. 하나금융그룹 모델 강호동입니다. 이번에 자동차 보험 광고는 처음인데요. 처음이라서 굉장히 설레임이 가득합니다. 그 설레임과 함께 광고 영상 정말 잘 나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타고 그다음 또 내리라 하면 또 내리고.
네.
이렇게.
뭐 이런 거 든든하지? 뭐 이런 거. 예.
평소에 이렇게 운전을 자주 하는 편은 아닌데요. 가끔 이제 우리 가족들하고 이렇게 여행을 갈 때나 또 스케줄 없을 때 우리 친구들 만날 때 그때 이제 운전을 하는데요. 할 때마다 항상 조심조심 안전운전 하는 편입니다. 왜 선택했냐고요?
왜 선택했냐고요?
네.
네, 저희가 카메라 살짝만 더 들어요.
왜 선택했냐고요?
하나
강호도만큼 하나하나 든든한.
든든한.
강호도만큼 하나하나 든든한. 강호도만큼 하나하나 든든한. 짜잔. 오늘 그 별장군을 직접 보니까 일단 덩치도 있고요. 그리고 또 굉장히 든든한 게 저랑 진짜 닮은 것 같습니다. 사실 별장군과 호동이가 제일 닮은 점은 귀엽다는 거. 다이렉트 자동차보험. 하나 다이렉트 자동차보험. 예! 됐다, 됐다.